에이씨, 씨, 어떻게 돼? 에이, 모두 힘을 합하자. 에, 어, 악어다. 씨, 씨, 어떡하지? 에이, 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 상대? 에이, 아이, 이, 치, 으, 되겠다. 이거 어떡해? 으아! 야야야야, 야, 뭐야? 안 돼. 야, 야, 안 돼. 살려줘. 안 돼. 으아, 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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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너무 딱딱하잖아, 이 녀석들. 으아, 너희들이랑 잡아먹어야겠다. 여기 나오시까? X, Y, Z. 또 X, 또 X, 또 X, Y, 또 X, X, Y, Z, 트라이탄, 트라이탄, 디션, 트라이탄. 오, 유, 티, 티, 라, 라, 이, 티, 티, 우, 치, 티, 우와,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. 너한테 내 이빨. 둘, 그 다음 악당들은 없는 것 같은데. 으, 세, 예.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안 돼. 이렇게 나갈 수도 없어. 이렇게 해서 올 수 없어.